오늘은 자, 안녕하세요, 오성입니다.
그래, 식으면 괜찮아.
오늘은 램덤다이스 해볼 거예요.
앙금맛? 수박 맛이 아니야. 치약 젤리?
자, 일단은
엄청 좋아. 복숭아.
그걸
제작 모드를
복숭아 맛이 안 나.
돌려야 돼요.
팝핀스타.
집 갑시다.
압력솥 있으면 압력솥에다가
같이.
자, 일단은
근데 아까 묻혀놓은 걸 왜 오늘
대박.
캐릭터 만나면 좋겠는데.
달걀을 썰고 압력솥에 압력솥.
코코맛. 어, good. 와.
아하.
아니, 진짜 귤 모양이야.
빨리 한번 먹어보자.
오, 멈췄다. 오, 뭐야.
귤아, 미안해.
멈췄다. 얘 원자, 자, 태원대, 원태돈대, 원태돈대, 원태로입니다.
귤인데?
압력을 또
갑시다.
2시간 삶아라 하더라.
오렌지?
원태돈대, 원태로예요. 달라요. 저긴 눈보라 있어요. 저긴 눈보라 있고, 저는 로얄이 있어요. 대신 저기는 성장이 있어요. 저는 그 성장을 빨리 시켜주네. 안 시켜줬어요. 도박 성장을 가져왔고요. 저기는 완전히 전투해야 돼.
진짜 슈퍼 신맛. 우와, 귤 더 잘
오늘 싹 씻고
같이.
그 수박이나 갖다 썰어서
자, 일단 이걸 다시 두고,
무슨 맛이야?
이거 잠깐만, 이거 버틸 수 있나 모르겠네. 이거 버틸 수 있나요? 이거 버틸 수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칠성을 로얄, 아니, 칠성 2개, 아니, 이런. 아니, 잠깐만요. 이거 뭡니까? 아니, 이거 나빴어. 와, 진짜 이걸
피워가지고
무엇을. 아니, 잠깐만요. 에휴, 일단 태풍 다 복사해주고요.
자, 자, 여기도 파야 된다.
멍청한 사람 없어. 다 나보다 더 영리하게. 내가 제일 멍청할 거야.
과연 칠성, 아, 이거 어떡하지?
나보다 더
일단 그대로 놔둘게요.
엄마 이래갖고 먹고 살았다 그러면.
잘
뭐?
응.
그만한 게 있지요. 양파하고 오이도 먹어.
이거 봤어. 야, 야, 와, 나도 원자가 없어. 와, 나 오늘 원자가 없어. 불안해.
이게 뭐에 담았니?
와, 잠깐만. <laughs> 와, 쟤 원자밖에 없는데 이걸 산다고? 제발. 야, 아!
취업에 이
자, 일단은 원자 업그레이드. 예. 거의 태풍하고 버텨야 되는 거 마찬가지인데. 와, 원태인데 원태로.
저녁에 묵 담고 저 애기들 묵 잘 먹지? 갖고 와라. 저 밖에 있는 거.
끝나지도 않은 상대가. 와, 일단은 태풍 먼저 몇 찍고.
묵이나 좀 갖고 와라. 이게 뭐라고 누가
아, 잠깐만. 좀 불안. 아!
공부가 좋은 게 아니다.
네. 태풍. 왜 거기서 나오나요? 제발.
장사시키지 마라. 장사시키지 마라. 장사시키지 마라.
이렇게 생겨. 아, 잠깐만요. 자, 잠그지 마. 아, 쓰면 쟤 원자 왜 이렇게 많아?
아니, 그 삼육중학교 공부도 그렇게 많이 안 가르쳐요.
아, 원자 170.
내가 보면은. 아니요. 내가 가 보면 알아요. 내가 그거 삼육중학교 일한 지가 10년이 넘었어.
녹여야 돼. 아!
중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내가 10년도 넘게 있었다, 삼육. 지금도 그래.
아, 한 손까지가 잘 버텨주고 있어.
교장도 되고. 삼육 중학교는 교장이 없고 교감만 있고, 저 교장은 고등학교랑 같이 겸해서 해야.
원조가 없어. 쟤는 원조가 많은데 난 원조가 없어.
삼육 중고등학교 교장이야. 중학교는 교감만 있고.
내가 저가 지기는데요?
누가?
어, 잠깐, 아니. 아, 네, 졌다.
아, 도아니.
어? 이걸 사네? 네, 오늘 낮춰줘도 이거는 끄떡 없다.
두 개 다 됐어? 근데 그리 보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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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이걸. 와, 진짜 아깝다. 원자, 그치. 잠깐만요. 아, 나 원자. 아, 원자가 너무 꼬인다, 진짜. 까지 나도 게임은 졌다고 할 수 있어.
제발 많이. 와, 대박! 와! 행복해. 이기나라 큰거 가위바위보! 예! 큰거! 팥빙고마! 고추냉이! 팥빙고! 고추냉이! 제발!
아, 저는 어른들만 먹는
내 친구 많이 먹어.
자.
유아, 이리 와. 할아버지한테 와. 아, 잔소리 말어. 방 안에 어른들하고 차가 굴러다니고 뭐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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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와. 얼른 와.
유아는 어린이집에 잘 다녀요?
엄마, 할머니, 알 것 같아요.
어? 어린이집에 잘 다녀? 어린이집 선생님이 유아 안 때려? 어? 안 때려? 유아도 계산
알람 시간이에요. 헤이 카카오, 멈춰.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 허팝이 바로 요즘 최첨단 시대에 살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걸 주려고 거기다가 아까는 언제 그거 빠뜨려 준다더니.
허팝도 이 인싸로서 이 최첨단 AI 이거의 이름은 바로 카카오 미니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 카카오 미니만 있으면 뭐든지 다 손발 움직이지 않고 조용히 좀 해.
됐어. 대가리는 주지 마. 건더기만 줘.
헤이 카카오 조용히 좀 해. 애가 약간 방송 욕심이 있네. 이제는 우리가 옛날에 생각하던 인공지능, 특히 로봇, 컴퓨터 뭐 이런 모든 게 바로 이 카카오 미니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국물하고 건더기만 줘. 아, 아야, 아야.
사실 근데 허팝이 갖고 온 이유는 광고입니다. 근데 또 광고라고 해서 허팝이 맞죠? 그냥 하지가 않잖아요. 광고주들이 허팝 많이 싫어하는 이유가 허팝이 너무 있는 그대로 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한번 검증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짜 최첨단 시대가 되었는지, 허팝이 최첨단 시대에 살고 있는지, 인싸로서 이 아이템을 쓸만한지 한번 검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헤이 카카오. 이렇게 헤이 카카오를 부르면 애가 반응을 해요. 헤이 카카오, 20초 있다가 시끄러운 음악으로 깨워줘.
어떤 얘기였니? 어?
진짜 똑똑하네. 자, 일단 20초 있다가 깨워준다니까 빨리 자는 척 합시다.
비켜라 먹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나 잘 거야. 뭐야, 나 눕자마자 이렇게 20초가 빨리 지나갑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일어나지 않고 여기서 모든 걸 다 해야 돼. 헤이 카카오, 냉장고에 차가운 물 한 잔 가지고 와줘. 국회 거꾸로 대답을 하는데. 발이 달린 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 가가지고 물 꺼내서 갖고 오지 못해요. 그거는 좀 이해해줘야 돼, 진짜 이해해줘야 되고. 그리고 또 혼자 있으니까 심심한데, 헤이 카카오, 무서운 이야기 해줄래?
아기 상어?
이곳은 귀신 관련된 재단도 많았고 사건 사고도
이 리모컨 어디 갔어? 어. 야, 너네 이거 넣으라니까.
갖고 와.
작은 장치가
난 넣었어.
나도. 야, 여기 나머지 정리를
우와, 하나
역시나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해야지.
죽는데 이거? 화가 나서 말했다.
갖고 와.
여보세요. 이봐요.
아따, 넘치겠다, 가다가 너무 많이.
전화를 걸었으면 말을 해야죠. 대체 누구십니까? 선생님, 곁이지만 저쪽 문 앞에 있어요.
그늘이 안 나, 그늘. 저 위에 덮고.
그렇게 말하곤 전화를 끊어졌다. 장난 전화입니다. 갑자기 전화가 걸려온다.
야, 여보, 컵이랑 싹 치워라요. 안 되겠다.
여기는
거기서 수박 먹으려면.
또 전화
선생님,
점점 다 온다, 다 온다.
네?
왜 이래, 무선이야.
엄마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이거 아, 이거야?
뒤에 있어요.
이거야? 이거야? 아, 이거야? 알았어. 이거 한번 해볼게.
오, 맞춰버렸어. 내가 예측한 건 똑같잖아.
아, 네. 그거 어머니 거예요, 어머니 거.
얼마나 똑똑한지 한번 또 검증 들어가 봐야지.
아, 엄마가 할게.
똑똑해야 돼요. 오,
엄마 할 줄 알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엄마가 한 번만 하고 싶은데 잠깐 엄마가 이거를 틀어줘야 돼.
몰라.
엄마가 됐다. 어? 잠깐만 업데이트?
아니, 응, 아니, 아니.
아니, 업데이트 아니고. 다른 거. 여기 나왔다. 이거야 이거? 아하.
틀렸다. 정답은
뒤로 가.
이번엔
은성아, 상우야. 이것도 정리해야지. 너네 이거 블럭 정리하고.
우리가 다 정리해놨는데.
은성, 상우, 빨리 와봐. 이거 빨리 정리해. 수박 먹어야 되니까. 빨리 정리해. 이거 빨리 너 공이랑 너 당근이랑 빨리 넣어. 성우는 여기 블럭 넣어.
야, 닭도 싸갖고 갖고 와.
밥이요? 밥이 많아요?
닭.
닭이요? 아, 네.
닭도 그대로.
화장실이요.
닭도 그대로 싸갖고 갖고 와. 아, 뭔 문제가 있어. 계속 물 먹고 지금 아까 다 나가지고 뭐 나가요?
한다 하시는
아이, 물도 소리가 안 되는 거 그대로 놔두라 그러고.
자, 그러면 커피 한 잔 하면서 음악을 들어보고 커피 한 잔 하는 여유를 가지면서 음악을 들어볼까?
그래,
헤이 카카오, 잔잔한 음악 틀어줘.
이거 먹고 먹었지. 왜? 어? 먹었다, 왜? 누구들은? 와서 수박이나 먹고 갈래?
아, 아니요? 언니들.
남자? 알았어. 저녁에 그 목욕탕 시켜서 먹어.
자, 그럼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죠. 안녕!